이엑스는 이엑스는 이렇게 곱해서 더한 거니까 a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오비는 삼분의 칠 이런 식이 하나 있으니까 얘네 둘을 가지고 에이비를 계산하실 수 있겠죠. 아이씨. 에이비니까 a 더하기 b는 구분의 팔, 이엑스는 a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오비. 그러니까 얘네 둘을 연립방정식 풀면 에이비를 계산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건 어떻게 고치냐면 표준편차는 일 무시하고 그대로 두 배를 꺼내는 거죠. 이렇게 꺼내는 거고 다시 얘를 공식에다 또 넣으면 이거는 표준편차 x 나누기 루트 n인데 곱하기 이가 삼분의 일 이하이다. 요거를 풀어주시면 돼요. 그랬을 때 표준편차 x를 계산해야지. 표준편차 x를 계산 어디서 해? 에이비를 너희가 다 계산해놨으니까 a는 십팔분의 십일, b는 십팔분의 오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 표를 보고 표준편차 계산한 건 다 하실 수 있죠. 뭐 귀찮을 뿐이지 삼분의 이 루트 칠 해서 표준편차 계산이 돼서 여기다 다시 집어넣어 얘를. 그러면 이거는 이 곱하기 루트 n분의 삼분의 이 루트 칠 집어넣어서 이게 삼분의 일 이하니까 루트 n은 사 루트 칠 이상이 되고 n은 백십이 이상이 돼서 답은 백십이가 되겠네요.